우양이 뭐라고?
세 번째예요, 아저씨가. 아저씨 다음에.
우영이 너.
그게 뭐가 나빠? 사람이 사람 곁을 찾는데 외롭지 않게. 우양이 왔니?
그거 제 건데.
어, 우양이 네 거구나. 아이고, 음질이 아주 좋다. 응? 아주 good이야.
아, 정신없어. 질리지도 않아?
왜? 좋잖아. 심심할 틈도 없고.
그러다 무릎 상한다.
오히려 이게 나이 들수록 자주 움직여줘야 돼. 응? 난 절대 시들지 않을 거거든. <laughs> 같이 쉬자. 응? 어디가?
저 혹시 스피커
아, 네.
본품 박스나 설명서 같은 게 없어서요. 정말 드릴 수 있는 게 스피커밖에 없어서. 사실 좀 놀랐어요. 이게 오래되기도 했고 사용감도 있어서 상태가 안 좋은데 사실 분이 있을지 몰랐거든요. 또 이게
주인분이 이 스피커로 춤을 자주 추셨나요? 아, 죄송해요. 제가 헷갈렸나 봐요. 주인분이 앞에 계시는데.
자주 추셨어요. 음, 사실 좀 팔기 싫었거든요. 제가 원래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. 음, 아침마다 그렇게 저 스피커로 줌바춤을 춰요. 처음엔 짜증도 좀 나고. 근데 가만히 그 춤을 계속 보다 보면 좀 신기해요. 아, 이 사람의 발은 영원히 붙일 곳이 없겠구나.
그냥 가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제가 별소리 다 했네요. 그냥 뭔가 들어주실 것 같아서.
주인분이 이걸 두고 가셨나 봐요.
이젠 더 가볍고 좋은 스피커가 많으니까요.
엄마, 나 이번 주에 모의고사 있는데 혹시 도시락 좀 싸줄 수 있어?
요즘은 중학생도 모의고사를 보니? 하여간 조기교육이니 뭐니.
엄마, 내가 중학생이야?
아,
진짜 엄마는 여전하다.
내가 뭘 어쨌다고.
내 생일은 알아? 아니, 내가 지금 몇 살인지 학교를 어디로 다니고 있는지도 모르지. 엄마 인생에 내가 있기는 해?
이제부터 네 인생은 네가 알아서 살아. 나도 내 인생 하나 감당하기 벅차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너까지 신경 쓰니?
이럴 거면 날 왜 낳았는데?
참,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
이 와중에 춤이 추고 싶어요?
당연하지, 어? 아, 우양이 너도 쳐봐.
내가 그걸 왜 춰요?
혼자 할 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. <laughs>